좀 시사적인 거 질문 드려서 좀 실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최근에 이제 그 블랙리스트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마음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간단히 좀 이제 심경 부탁드리고.
일단 제 일이 일단 이 드라마에 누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일단 여러분들에게 어떤 인상을 남길까 사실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됐고요. 간단하게 드릴 말씀은 세상에는 정말 많은 아픔들이 있었고 그간 저뿐만 아니라 많은 괴로움들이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겪었던 일이 그렇게 특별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뭔가 법적인 처벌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으면 될 것이고요. 조금씩 그래도 여러 국민분들의 힘으로 나아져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서 개인적으로 어떤 상처를 받았냐고 물으신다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괜찮고 특히나 촬영을 하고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약간 여담이긴 한데 그래서 제가 검찰을 얼마 전에 다녀왔어요. <laughs> 그래서 저를 맡았던 검사분이 여자 검사분이셨고요. 한 좋은 저희 드라마 얘기를 한 1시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담당 검사셨던 분에게 제가 인터뷰를 많이 해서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은 다른 것보다 정말 내가 연기를 잘해보자 이런 생각을 갖고 이 역할을 하려고 하고요. 그러면서도 이 두 분의 연기가 정말 되게 반짝반짝 거릴 수 있도록 뒤에서 아주 든든한 어둠이 되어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김여진 씨 답변 들어봤습니다.